당신의 통장에 누군가 손을 대지 못하는 날이 곧 옵니다. 압류를 당해 생활비조차 꺼내 쓰지 못했던 그 두려움이 사라지는 변화가 이제 눈앞까지 왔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빚이 있어도 밥값은 보호받아야 한다고. 그리고 마침내 그 상식이 제도가 되어 세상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제 생계비는 누구도 건드릴 수 없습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금융정보가 아니라 삶의 안전망을 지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단언합니다. 오십 대 이후라면 이 통장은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준비입니다. 왜 그런지 세 가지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한 남성의 사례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성실히 일했지만 몇 년 전 실직을 겪으면서 밀린 카드값과 생활비로 채무가 점점 커졌습니다. 어느 날 급여가 들어온 뒤 평소처럼 생활비를 인출하려 했지만 잔고가 비어 있었습니다. 채권자가 급여 계좌를 압류한 것입니다. 그는 순식간에 생계가 막히는 경험을 했고 다음 달 월세조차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큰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한 달살이의 숨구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숨구멍 하나조차 지켜주는 제도가 없었습니다. 그가 말하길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은 빚이 아니라 손도 못 대는 통장을 바라보는 느낌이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한 여성의 사례입니다. 그녀는 이혼 후 혼자 아이를 키우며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전 남편이 남긴 채무 일부가 본인에게 돌아오면서 예상치 못한 시련을 겪었습니다. 은행에서 계좌가 묶였다는 문자를 받았을 때 그녀는 손발이 얼어붙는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아이 학원비도 내야 했고 식비도 필요했습니다. 당장 쓸 돈이 필요했지만 통장은 잠겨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녀가 실제로 갚아야 할 채무보다 생계비를 보호할 제도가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내 잘못으로 생긴 빚이 아니라 더 억울했다. 하지만 통장은 얄짤없이 묶였다고. 그녀가 원했던 것은 빚을 없애달라는 것이 아니라 아이 밥값만은 지켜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한 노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장기간 요양이 필요했고 아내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최근 경기 침체로 가게 수입이 급격히 줄었고 몇 달간 대출 상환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은행은 부부의 계좌를 압류했습니다. 연금이 들어와야 할 통장조차 일부가 묶이면서 부부는 약값을 마련하지 못해 며칠간 병원에도 가지 못했습니다. 평생 성실히 살아온 노부부는 마지막에 이런 말을 합니다. 늙어서 빚이 생긴 것도 서러운데 그 조금 남은 연금조차 손을 쓸 수 없다는 사실이 더 아팠다고. 그들은 자연스럽게 물었습니다. 이 나라는 노인이 밥을 굶어야만 하는가 하고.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다른 사람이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빚이 있어도 생계비만큼은 꼭 필요하다는 사실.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 제도는 생활비조차 보호해주지 못했습니다. 법원에 별도 신청을 해야 하고 몇 주씩 기다려야 하고 서류를 떼고 제출하고 승인을 받아야만 겨우 조금 찾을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제도가 뒤늦게 따라와 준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미 고통을 겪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만들어진 제도가 바로 생계비 계좌입니다. 이 계좌는 말 그대로 생존을 위한 통장입니다. 모두에게 한 개씩 주어지는 생활보호막입니다. 빚이 있든 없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입금할 수 있는 금액은 정부가 정한 기준선까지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그 돈은 어떤 이유로도 압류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생계비까지 얼어붙던 부당한 상황이 공식적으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닙니다. 어떤 공격도 뚫지 못하는 방패 하나를 국가가 모든 국민에게 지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오십 대 이후라면 이 통장을 반드시 만들어야 하는가? 우리는 나이를 먹을수록 예상치 못한 변수 앞에 더 자주 흔들립니다. 건강 문제로 갑자기 소득이 끊길 수도 있고, 사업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고, 가족 문제로 불가피한 지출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흔들립니다. 하지만 흔들리는 순간에도 밥값은 지켜야 합니다. 밥값조차 지키지 못하면 삶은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이 통장은 그 무너짐을 막아주는 최소한의 기둥입니다. 생계비 계좌는 기존의 압류방지 통장과 완전히 다릅니다. 과거에는 기초생활수급자나 연금 수령자만 선택적으로 보호받았고 다른 돈은 입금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새 제도는 제한 없이 자유롭게 입금할 수 있고 자동 이체도 가능하고 일반 통장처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생활비 보호라는 목적 때문에 일정 금액 이상 쌓아두거나 저축용으로 사용하는 구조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 통장은 돈을 모으는 공간이 아니라 생활을 지키는 공간입니다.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첫째로 매달 반드시 필요한 지출을 이 통장으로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식비, 교통비, 의료비, 약값, 통신비, 이런 필수 지출은 절대 멈출 수 없는 돈입니다. 이 지출을 생계비 계좌로 묶어두면 어떤 상황에도 기본 생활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고정 지출을 자동이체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기존 압류방지 통장에서는 불가능했던 자동이체가 가능해지면서 관리 효율이 크게 좋아집니다. 필요한 지출을 설정해두면 통장이 잠기더라도 정지되지 않고 출금이 가능합니다.
생활의 흐름을 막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셋째로 자신만의 생계비 기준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정부가 정한 금액 안에서 매달 실제로 얼마가 필요한지, 어떤 지출이 생계비인지, 어떤 지출은 제외 가능한지 스스로 생활 구조를 점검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을 해보면 불필요한 소비가 자연스럽게 걸러지고 생활 구조가 훨씬 안정됩니다. 이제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생계비 계좌는 단순히 새로 생기는 통장이 아닙니다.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최소한의 권리를 지키는 장치입니다. 빚이 있어도, 압류가 들어와도 이 통장만큼은 건드릴 수 없습니다. 이것은 모든 국민에게 처음으로 제공되는 생계 안전망입니다. 오십 대 이후 삶은 예측보다 더 큰 불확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기본을 지키는 힘이 중요합니다. 누구에게나 마지막까지 지켜야 하는 돈은 존재합니다. 바로 밥값입니다. 이 통장은 우리의 밥값을 지켜주는 유일한 제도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이 통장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이제 곧 살아가는 최소한의 권리를 지키는 시대가 열립니다. 당신은 그 준비를 하는 첫 주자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 통장을 반드시 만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앞선 이야기에서 우리는 생계비 계좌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실제 사례에서 어떤 사람들이 보호받지 못했는지 확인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도가 만들어졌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입니다. 생계비 계좌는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니라 인생의 위험을 흡수하는 구조이고 오십 대 이후라면 이 제도가 주는 보호 효과는 더욱 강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계좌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고 어떤 방식으로 활용해야 하는지 전문가의 관점에서 전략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생계비 계좌가 등장한 배경부터 짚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금융 시스템은 채무와 압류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채무자가 경제적 타격을 받는 것은 당연하지만 문제는 생존권까지 건드리는 압류 구조였습니다. 채무가 생기면 생계비까지 묶이고 급여 통장도 막히고 생활비가 단절되면서 사람은 빠르게 파탄으로 떨어졌습니다. 채무는 조정하면 되지만 생계가 무너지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번 제도는 단순한 복지 정책이 아니라 경제 시스템의 균형을 다시 잡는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계비 계좌의 핵심 원칙은 아주 단순합니다. 사람이 먹고 사는 돈만큼은 누구도 건드릴 수 없다. 즉 생존 비용은 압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원칙이 법으로 확립된 것입니다. 이것이 만들어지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만큼 많은 논의와 사회적 공감이 쌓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도가 생겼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제도는 잘 만들어도 잘 쓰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라면 더 그렇습니다. 인생 후반의 위험은 훨씬 예측하기 어렵고 충격도 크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생계비 계좌는 지금 준비해야 할 생활 안정 시스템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전문가의 관점에서 세 가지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전략은 생계비 기준을 다시 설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매달 얼마나 쓰는지 잘 모릅니다. 그저 들어오는 대로 쓰고 나가는 대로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생계비 계좌는 정부가 정한 한도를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이 한도 안에서 꼭 필요한 지출이 무엇인지 정리해야 합니다. 식비와 교통비와 약값과 통신비 같은 지출을 우선순위로 묶고 이 금액이 실제 생계비 계좌에 들어갈 구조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불필요한 소비가 자동으로 걸러지고 남겨야 할 지출이 명확해집니다. 이것이 생계비 계좌를 제대로 활용하는 첫 단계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계좌 구조를 재정비하는 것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계좌를 여러 개 사용합니다. 급여 통장과 카드 결제 통장과 비상금 통장과 자동 이체 통장 등이 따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압류 위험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이 구조는 오히려 혼란을 일으킵니다. 생계비 계좌가 등장한 지금부터는 계좌 체계를 새로 설계해야 합니다. 필수 지출은 생계비 계좌로 묶고 그 외의 지출은 별도의 일반 통장으로 배치해야 합니다. 이렇게 구조를 나누어 놓으면 혹시 모를 압류 상황에서도 충격이 한정되고 생계비는 안전하게 지켜집니다. 이 계좌 분리는 단순해 보이지만 삶의 안정성에 매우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위험 대비 계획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오십 대 이후는 늘 예측하기 어려운 일이 찾아옵니다. 실직을 겪을 수도 있고 가족의 질병이 생길 수도 있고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순히 생계비 계좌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질병이 발생하면 의료비가 필요하고 실직하면 몇 달간 소득이 끊어지고 가족 문제로 갑작스럽게 지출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긴급비용 시스템입니다. 생계비 계좌와는 별도로 최소 기간을 버틸 수 있는 비상지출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비상금은 생계비 계좌에 넣어둘 수 없습니다. 생계비 계좌는 한도 안에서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상금은 다른 안전계좌에 분산하고 생계비 계좌는 오직 생존 비용만 지키는 역할로 사용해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전략은 자동이체 관리입니다. 과거 압류방지 통장은 자동이체가 어렵고 입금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 활용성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생계비 계좌는 자동이체가 가능해져 생활관리가 훨씬 편리해집니다. 핸드폰 요금이나 전기세나 건강보험료처럼 반드시 지출되는 항목을 생계비 계좌로 연결해두면 압류 위험이 있어도 출금이 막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생활 안정성에서 매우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이 계좌는 언제 만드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제도가 시행되자마자 바로 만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는 소득 변동과 건강 문제와 가족 문제 등 다양한 위험 요인이 동시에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생계비 보호의 중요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또한 생계비 계좌는 국민 한 사람당 하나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디 은행에서 어떻게 개설할지 미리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핸드폰 요금이나 공과금 같은 필수 지출을 어디에서 관리할지 계좌를 바꾸는 흐름까지 함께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계비 계좌를 사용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원칙은 한 가지입니다. 이 계좌는 단순한 통장이 아니라 생존 시스템이라는 사실입니다. 돈을 모으는 계좌가 아니라 돈을 지키는 계좌입니다. 그리고 생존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최소한의 기반입니다. 이제 제도는 만들어졌고 시행도 확정되었습니다. 남은 것은 준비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삶을 지키는 일은 작은 준비에서 시작된다고. 생계비 계좌는 바로 그 작은 준비이자 큰 보호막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이 제도가 누구보다도 여러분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불안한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큰 수익이 아니라 지켜지는 일상입니다. 생계비가 지켜지면 삶이 지켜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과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실제로 어떤 부분이 가장 걱정되시는지, 생계비 계좌를 어떻게 활용하고 싶은지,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듣고 다음 영상에 더 깊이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